금요일 저녁이네요. 자, 오늘도 열 품종을 한번 올려볼까 싶습니다. 자, 일 번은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자, 이 번은 서반이고요. 삼 번은 금계노코입니다. 사 번은 어, 아주 그 후육의 그 입변호가 되겠습니다. 자, 오 번은 어, 송학관이 되겠죠. 자, 송학관이 되겠고, 자, 육 번은 무명복륜이 되겠습니다. 자, 칠 번도 산반중투가 되겠고요. 자, 팔 번은 서호반 벽하가 되겠습니다. 자, 구 번도 산반호가 되겠고요. 어, 산반호인지는 정확하게 모르겠습니다. 그냥 호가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 십 번은 어, 극황의 그 입변 중투가 되겠습니다. 일 번은 복륜소심 송죽 두 포기입니다. 송, 복륜소심 송죽입니다. 자, 송죽은 어, 우리나라 제일의 복륜소심이라고 할 수 있겠지요. 어, 아주 풍만한 화형에 어, 황복륜이 잘 들어있는데 거기에 소심의 액까지 겹쳐 있는 그런 복륜소심입니다. 자, 그런데 요거는 이제 합식을 시킨 상태라 어, 틀었더니 이제 두 화분으로 요렇게 만들어졌는데, 한 놈은 전진촉은 좋은데 이제 뒤촉이 조금 이렇게 어, 아주 노촉이면서 이제 뭐 점들도 찍혀 있고 한데, 이거는 늙어서 어쩔 수 없이 저렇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한 촉에 신화가 이렇게 달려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뿌리는 뭐, 어, 뿌리는 괜찮습니다. 이제 이렇게 되어 있고요. 다음에 어, 하나는 이제 요렇게 두 촉이 다 괜찮습니다. 두 촉이 다 괜찮고요. 어, 요런 모양입니다. 어, 신화는 크게 하나 달려 있고요. 뿌리 뭐 두 개가 거의 비슷합니다. 이 그 두 개가 거의 비슷한 상태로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렇게 둘 다 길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폭은 뭐 요거 요쪽은 뭐 육 밀리미터 정도 되고 요거는 오 밀리미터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것을 선택을 하시든지 어, 한 포기당 오만 원씩 가격을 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포기당 오만 원입니다.
만약 이 송죽을, 어, 두, 두 개를 다 하시려고 하면 제가, 어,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포기 모두 하실 분에게는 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번은 화려한 서반입니다. 자, 화려한 서반입니다. 아, 예전에, 어, 난초에 굉장히 투자를 많이 하셨던 분이 이제 연세가 드셔서 난초를 못하게 되어 가지고, 어, 제가, 어, 그 집에 있는 난초를 다 가져온 적이 있었습니다. 자, 근데, 어, 그 중에서 이 굉장히 화려한 서반이 이렇게 있어 가지고, 어, 이 자질이 참 좋은데 싶었는데, 어, 그분이 연세가 드셔서 난초 관리를 잘 못하고 잎 끝을 보시다시피 이렇게 전부 다 태워 놓았습니다. 잎 끝을 이렇게 다 태워 놓았고요. 뿌리도 관리가 이제 많이 부실했던, 어, 그런 상황이었었죠. 자, 이제 그랬었는데, 어, 실제로는 굉장히 화려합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잎끝만 타지 않았다면, 어, 상당한 고가에, 어, 그 판매가 될 수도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그런 난초인데, 이제 제가 여기서 신화를 이렇게 올리면서 신화는 예쁘게 잘 올라왔어요. 신화 잘 올라왔고, 이제 뿌리도 거의 새 뿌리들이 내리면서, 어, 좀 거칠었던 뿌리들은 조금, 어, 도태가 되고, 요렇게, 어, 새 뿌리들이 이 전체를 장악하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요 뭐 요런 모양으로 생겼어요. 뭐 치수는 어, 큰 의미는 없지만은 그냥 뭐 이렇게 한번 보십시다. 맨 뒤쪽 기준으로 봤을 때 뭐 십 센티미터에 뭐 한 오 밀리미터 정도 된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요 새촉은 굉장히, 어, 조금 세력이 있게끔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어, 서호반이랄까요? 서반일까, 서반이라 할까요? 자, 요 놈의 가격은 제가 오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자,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사 번은 금계산반입니다. 사 번은 금계산반입니다. 아, 요렇게 산반 노코가 아주 잘 들어있죠. 이렇게, 어, 잘 들어있는, 어, 그런 겁니다. 사실은 이제 뒤에, 어, 이 상당히 고가에 판매가 되었던 난초인데, 뒤로 요렇게 한 촉을 오려 놓았던 것이 이제 노대가 나면서 벌버티기 비슷하게 한 촉을 올린 겁니다. 자, 모촉에도 저렇게 무늬가 남아 있죠. 자, 그렇게 소멸이 잘 안 되는 그런, 어, 품종이고요. 자, 무늬 모습이 지금 떨려서 잘 안 보이는데, 자, 무늬 모습이 이렇게, 에, 지금은 한 절반 정도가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천이십삼 년 촉에서, 자, 조금 제가 정리를 해서 보내, 보여드릴게요.
아, 이게 이제 좀 나오나요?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쪼르륵 내려가면서 보이시죠? 자, 요렇게 쭉 내려가면서 이렇게 이제 금계산반이 되어 있는 그런 형태입니다. 아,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어, 요런 형태의 금계산반입니다. 자, 요렇게 보니 잘 보이네요. 이제, 어, 자, 요런 모양의 금계산반입니다. 자, 뭐 뿌리는 뭐 대체적으로 뭐 좀 안 좋은 것도 있고, 자, 요렇게 새 뿌리도 있고, 또 요렇게 새 눈도 하나 생겨서 거기에서도 지금 새 뿌리가 내리고 있는 중이고, 어, 요 놈은 자, 어떤 모습으로 나올지, 어, 아주 궁금합니다. 사실은 이제 한번, 어, 이렇게 제가 이 눈을 받아보고 싶은 심정이지요. 원래 모촉이 굉장히 화려했었기 때문에, 어, 요것도 이제 그렇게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모르겠습니다, 아직은. 자, 그래서, 어, 요런 모양이고요. 자, 요런 금계산반입니다. 그래서 길이는 한 십삼 센티미터 되는데 폭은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되죠. 뭐 벌브틱이니까, 어, 크게 기대할 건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무늬는 잘 먹고 나왔어요. 무늬는 요렇게 잘 먹고 나온 상태이고, 어, 세력만 받았다 하면 이게 이제 완전 전면, 음, 금계로 가게 될 그럴 품종입니다. 어, 뒤에서 비치니까 잘 보이네요. 이렇게. 하여튼 뭐 제가 아직 초보라 그렇습니다. 자, 이해를 해 주시기를 바라고, 어, 요 금계산반 오늘은 거진 뭐 오만 원으로 갑니다. 자, 요 금계산반도 오만 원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사 번은, 어, 엽성 좋은 산반호가 되겠습니다. 아, 요놈 역시, 어, 전진촉은, 어, 상당히 고가에 팔리고, 어, 뒷대를 남겨놓은 데서 아주 이렇게 세력 좋게 또 한 촉이 나왔습니다. 한 촉이 나와서 그래서 뒷대는 정리를 했고요. 워낙 노촉이라. 어, 요 상품은 이제 요렇습니다. 요 주, 주, 가운데 줄이 보이시죠? 저렇게 산반호가 들어있고, 어, 맨 천엽에도 요렇게 아주 가는 실호들이 이제 요렇게 들어있는 모습입니다. 어, 뭐 입장마다 약간씩은 뭐 비치고 있어요. 호들이 이제 그렇게 되어 있는데 아주 후육에, 어, 진청에 엽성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신화 실하게 하나 붙어 있고요. 저 뿌리는 아주 뭐 초에이스급이고요. 이제 이런 모양입니다. 자, 그래서 자, 요 뭐 무늬가 산반호니까 어차피 세력 받으면 무늬는 무조건 나온다고 봐야, 봐야 될 것이고요. 자, 그래서, 어, 요 놈은 자, 길이는 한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요 놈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요 놈의 가격도 오만 원입니다. 오 번은 송학관입니다. 자, 오 번은 송학관입니다.
송학관은 멋진 황복륜화를 피우는 그런, 어, 복륜이 되겠습니다. 어, 사진에서 보다시피 굉장히 화려한 꽃을 무늬를 보여주고 있지요. 자, 그런 송학관이고 또 요즘 아주 상용가를 치고 있는 그런 복륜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요 송학관은요, 아주 독특하게도 본래 송학관은 그 백복륜인데 요 놈은 어쩌다 보니 색상이 굉장히 조금, 어, 노랗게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노랗게 나와서, 어, 물론 신화는 하얗시죠. 신화는 흰데, 어, 양질의 빛을 받다 보니까, 어, 색상 자체가 좀 노리끼리해요, 무늬가. 그래서 <laughs> 얼핏 보면 꼭 황복륜처럼 그렇게 보입니다. 자, 잎장은 여섯 장으로 아주 그 건강한 난초이고 뿌리는 최상급입니다. 뭐 따질 것도 없고. 자, 이렇게 이제 신화도 아주 굵게 뭐 모총만큼 실하게 나오고 있는 그런 상태고 뿌리 역시 내리고 있는 도중입니다. 다만 흠이라면은 요렇게 잎 끝으로 검은 반점들이 요렇게 조금 있습니다. 자, 요쪽에도 있고 이제 여기에도 이제 잎장마다 요렇게 있고요. 자, 끝마다 잎 끝에 요렇게 검은 점들이 요렇게 이제 찍혀 있습니다. 아, 요렇게 찍혀 있고, 어, 무늬는 상당히 노랗죠. 아주 독특합니다. 그죠? 어. 자, 요쪽에는, 어, 한 장에만 요래 찍혀 있고, 어, 나머지는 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약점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고요. 자, 요런, 어, 송학관 상작 한 촉의 멋진 신화 하나입니다. 그래서, 어, 길이는 한 십구 센티미터 정도가 되고요. 어, 폭은 팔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그렇게 나와서 요 송학관의 가격은, 어, 십팔만 원입니다. 요 송학관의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육 번은 조그마한 복륜입니다. 자, 복륜입니다. 자, 요 복륜은 아주 조그마하지만 아주 귀품입니다. 어, 복륜이, 어, 잎 선단부 끝부터 기부까지 아주 잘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은 요런 복륜 정말 귀하죠. 어, 이 기부까지 이렇게 복륜 무늬가 쫙쫙 들어가면 왠지 아주 그 귀티가 나는 그런 모습의 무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냥 요렇게 생겼고요. 자, 뭐, 뭐, 아주, 어, 적은 촉이라, 뭐, 그렇지만 그래도 다른 뿌리나 이런 부분은 건강하고요. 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요런 아주 조그마합니다. 진짜 조그마합니다. 어, 진짜 조그마합니다. 이제 그런, 어, 뭐, 길이는 요 신화 기준으로, 신화 기준으로 길이는 한 오 센티미터에 폭은 사 밀리미터 정도 그렇게 나옵니다. 제, 자, 제 손가락하고 한번 비교를 해 보십시오.
제 손바닥하고 이렇게 비교를 해보시면 아주 조그마하죠. 그렇게 조그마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 기티나는 어, 복륜, 뭐 이런 걸 뭐 신복륜이라고 그럽니다. 저 기부까지 쫙 그은 것을. 자, 그래서 요 복륜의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세력을 보지 마시고 그건 자질을 보시기 바랍니다. 자, 오만 원입니다. 칠 번은 산반중투입니다. 산반중투입니다. 지난번에 한번 판매해 냈다가 판매를 못한 품종이죠. 그 재고가 되어버린 그런 품종입니다. 그래서 오늘 한번 더 올려보고 오늘 판매가 안 되면 이제 제가 키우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뭐 아주 노촉했어요. 아주 노촉해서 이렇게 신화를 받아 올린 모습인데, 뭐 노촉 뿌리도 보시다시피 뭐 이렇게 엉망이고, 근데 이제 요 신화에서 이제 뿌리가 이렇게 두 가닥이 내려 가지고 겨우 연명을 하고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어, 요, 여기에서는 이제 눈이 틀려고 하고 있습니다. 저, 어, 요게 보이시는 거 모르겠네. 눈인데, 어, 요렇게 하니까 보이시죠? 자, 저렇게, 어, 요렇게 눈이 이제 움틀려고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밑이 그렇게 별로 깨끗지가 못해서 어, 조금 판매 내기가 조금 부끄러웠던 그런 품종인데, 그래서 가격을 낮추어서, 가격을 낮추어서 오늘 판매를 하려고 하는 겁니다. 자, 길이는 신화 기준, 모촉은 모르겠고 신화 기준 한 팔 센티미터에 폭은 육 밀리미터가 되고, 어, 산반이 아주 중투로 잘 먹고 있습니다. 보이십니까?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원래 신화가, 어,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엽성도 아주 이렇게 좋은 그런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요 산반 중투의 가격 역시 오만 원입니다. 오만 원입니다. 팔 번 상품은, 어, 서호반 벽화입니다. 서호반 벽화입니다. 자, 벽화는 입엽성의 잎에 아주 힘이 넘치는 그런, 어, 엽성을 지니고 있고, 어, 대절반으로, 뭐 호피반으로 치면 대절반으로 이렇게, 어, 황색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는, 어, 키우는 방법에 따라서 백색 무늬가 나올 때도 있고, 어, 이렇게 지금 이것처럼 황색으로 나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역시 말, 밝은 햇빛이 이제 많이 필요한 그런 품종이겠지요. 햇빛을 덜 주면 희게 되고요.
어, 양질의 햇빛을 좀 많이 받게 되면 이렇게 극황색이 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 어, 벽화이고요. 자, 본 상품은요, 아주 건실한 두 촉입니다. 아주 건실한 두 촉이고요. 거기에서 신화가 두 개를 이렇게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자, 요 두 놈이 다 자라게 되면 가을이 되면 네 촉이 되겠죠. 아주 좋습니다. 막 기상이 참 좋죠. 그리고 뿌리도 아주 깔끔합니다. 어, 뿌리도 깨끗하게 잘 발달되어 있고요. 어, 요 새 촉에서도 뿌리들이 이제 막 내리려 하고 있는, 어, 그런 상태입니다. 자, 요런 벽화입니다. 잘 보셨나요? 어, 아, 그 이제 뒤쪽에는 이제 뿌리가 조금 없는 편입니다. 자, 그렇지만 앞쪽으로, 어, 뿌리가 충분하기 때문에, 어, 작품 만들어 가는데 큰 이상은 없어 보입니다. 자, 그래서 이 벽화, 벽화, 어, 길이는 십칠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육 밀리미터 나오는 곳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아주 멀리서 한번 비춰봐 드릴게요. 아주 좋죠. 자, 이렇게 빳빳하게 서 있는 이런 무늬종 보기 드뭅니다. 자, 그래서, 어, 이 벽화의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을 합니다. 이 벽화의 가격은 이십만 원입니다. 자, 구 번은, 어, 호가 되겠습니다. 자, 중투호를 바라고 키우는, 어, 호가 되겠습니다. 어, 진녹의 잎에 저렇게 무늬가 아주 호가, 어, 잘 들어 있습니다. 자, 뭐 원촉에서도 저 호가 보이죠. 자, 요렇게 호가 들어있는 잎장이, 어, 몇 장이 요렇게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자, 그런 호의 상태이고요. 아직은. 자, 그리고 이제 신화가 요렇게 자라고 있는데, 자, 이 신화가 중투가 될는지, 어, 저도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어, 그래서, 어, 무늬가 요거보다는 좀 더 발전된 모습으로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키우셔야 될 것 같아요. 자, 뿌리는 뭐 깨끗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뿌리는 상당히 깨끗하고요. 어, 두 촉 다, 어, 아주, 어, 깨끗하게 잘 키워진, 어, 그런 모습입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요. 자, 요렇게 뭐 무늬들도 이렇게 줄이, 자, 호라고 그러죠, 그죠? 호, 호, 그런 호가 요렇게 들어있는 잎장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어, 그래서 요 무늬들이 발전을 해서 중투로 터져줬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어, 요 놈은 길이가 십이 센티미터이고요. 폭은 육 밀리미터 정도가 되는데 역시 가격은 오만 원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어, 황중투, 입변성의 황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아주 두꺼운 엽육에 진녹의 녹각과 극황의 무늬색이 아주 어울리는 멋진 황중투가 되겠습니다. 자, 멋진 황중투입니다. 자, 뭐, 그 입변이라는 말을 제가 사용을 했는데요. 자, 뭐, 요 촉으로 봐서는 별로 어, 그렇게 안 와닿는 말인데, 잠시 제가 모촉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게 모촉인데요. 자, 모촉의 변이 보이시죠? 자, 요렇게 이제 입변으로 아주 잘 뻗어나온, 어, 요런 형태의 아주 후육의 그런 황중투였었습니다. 자, 여기에서 제가 맨 전진을 어, 떼어내어서 이렇게 판매를 하고자 어, 들고 나온 것입니다. 자, 아주 신화는 요렇게 잘 붙어 있고요. 신화는 요렇게 잘 붙어 있는데, 다만 뿌리가 아직은 한 가닥에 짧은 뿌리 한 가닥 요렇게 내려 있는 상태라 어, 배양을 잘 하시는 분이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뿌리에 별 이상은 없고요. 어, 긴 뿌리 하나에 작은 뿌리 하나가 이렇게 내려 있는데 아마 어, 올해를 지나면서 어, 여름으로 접어들면서 뿌리들이 좀 더 내릴 수 있을 거라고 보여집니다. 자, 그렇게 되고, 자, 신화도 이제 막 자라고 있으니까, 자, 이 신화에서도 이제 요 뿌리가 하나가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여기에서도 이제 뿌리들이 내려서 어, 어떤 어, 살아가는데 어, 도움을 많이 줄 것으로 그렇게 보입니다. 그리고 뿌리 가닥수가 이렇게 적다 보니까 초보님들이 키우기에는 조금 그러하니까 어, 조금은 경력이 있으신 분들이 가져가셔서 키우시면 좋겠습니다. 요거는 어, 뭐 세력보다도 음, 자질을 보고 가져가셨으면 좋겠네요. 아주 자질이 좋습니다. 어, 뛰어납니다. 이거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어, 굉장히 고가를 받을 수 있는 그런 난초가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자, 길이는 한 십이 정도 되고요. 어, 폭은 칠 밀리미터 정도 나옵니다. 어, 정말 예쁩니다. 자, 요런 중투인데요. 가격은 제가 십이만 원으로 책정을 했습니다. 자, 가격은 십이만 원입니다.
오늘은 어, 바빠서 급하게 학원으로 왔습니다. 그래서 학원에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일은 난인의 날이라서 합천에서 난인의 날 행사가 있습니다. 아, 행여라도 어, 합천에 오시는 분이 계시면 전화 한 통 주시면 어, 같이 차라도 한잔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무시로였습니다.